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저는 오늘 잠시 이 말씀을 가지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기분이 좋으면요, 콩보리밥에 이 콩보리밥을 양푼에다 비벼 먹어도 맛있습니다. 보약이 됩니다. 그런데 기분이 나쁘면요, 아무리 고급 아파트에 살고 스테이크를 먹는다 할지라도 보약이 되는 것이 아니라 독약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보십시오. 이 작은 나라가 카타르 월드컵에서 16강에 진출했다는 것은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표정을 보니까 별로인 것 같은데 이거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 영상 한번 보십시다.
지난 대회 독일전을
왜 소리는 또 안 나와?
찔러줘 짜릿한 결승골을 어시스트했습니다.
소리가 나와야 제맛인데.
가장 중요한 순간 이번 대회 첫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2대1 역전승의 발판을 놨습니다.
자, 소리부터 한번 다시 한번 됐어요?
화려하게 화려하게 날아올랐습니다.
거기까지. 자,
마치 지난 대회 독일전을 연상시키듯 수비 지역부터 전력 질주를 했고 상대 수비 3명을 앞에 두고 황희찬에게 침착하게 패스를 찔러줘 짜릿한 결승골을 어시스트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한번 돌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순간 이번 대회 첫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2대1 역전승의 발판을 놨습니다.
이제 그만 꺼주세요.
화려하게 날아올랐.
여러분, 우리나라 보십시오. 우리나라 특별한 거 없어요. 우리나라가 땅이 크길 합니까? 인구가 많길 합니까? 그래도 일본은요, 땅이라도 길어서 크게 보입니다. 중국은 얼마나 땅이 크습니까? 우리나라요, 세계 지도 놓고요, 엄지손가락 꼭 눌리면 안 보여. 그렇게 작은 나라요. 그런데 이런 나라가 세계 10대 강대국이 되고 16강의 카타르 월드컵에서 진출했다는 것은요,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대한민국이 대단한지 아십니까? 대한민국은 대단해서 대단한 민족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 애국가에 보십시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누가 보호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나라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이 나라를 보호하시니까 하나님이 이 나라를 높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과정은 힘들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큰 승리를 주신 것처럼 여러분, 인생의 한 해의 과정이 힘들다 할지라도 이번 12월 달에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인생은 과정이 힘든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은혜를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마지막에는 축복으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조금 전에 영상에 보는 것처럼 마지막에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마지막 몇 분 놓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이번 12월 달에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믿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한 해를 잘 마무리한 비결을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는 비결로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2022년 11월 달까지 어떠한 것이 응답이 되지 아니했다 할지라도, 아직도 문제가 그대로 남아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문제에 대해서 응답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근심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번 12월 달은 어떠한 달이 돼야 됩니까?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달이 됐을 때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첫째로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걱정하지 말자. 우리 잠언 15장 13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여기 상하게 한다는 의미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요, 심령이 짓이겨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기분이 망가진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죽고 싶은 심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로 기분이 망가져 보십시오. 기분이 상해 보십시오. 때로는 그 기분이 너무나 나빠서요, 죽고 싶은 심정이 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걱정하면요, 결국에는 그 걱정이 어떻게 합니까? 나를 죽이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합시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걱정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입니까? 걱정이 다 떠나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걱정이란 어원, 이 염려란 어원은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하면 오지도 않는 일에 내 마음을 갖다 둔다는 의미가 있어요.
아직 그 일이 발생하지도 아니했어요. 그 일이 일어나지도 아니했어요. 그런데 미리서 내 마음은 이미 그 일에 대해서 가 있어서 걱정하고 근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아직 생기지도 않는 일, 아직 일어나지도 않는 일에 대해서 걱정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번 수능 아직 결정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미리서 걱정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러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람은요, 몸은 지금을 사는데요, 마음은 내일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몸은 설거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마음은 내일 반찬을 무엇을 할까? 이렇게 산다는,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몸도 마음도 지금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흔히 어떠한 걱정이 생기면요, 이 걱정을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갈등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갈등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갈비와 등심의 싸움이 갈등인 거예요. 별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 갈등하면 누가 힘들어요? 제3자가 힘들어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힘든 것입니다. 내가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절대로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걱정하면서 갈등하면 내가 힘들어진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 속담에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따라서 합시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내가 아무리 그 일에 걱정해서요, 걱정한다고 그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내가 그 일에 대해서 걱정한다고 해서요, 걱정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요, 걱정해도 그 걱정이 그대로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걱정해도 걱정이 그대로 있으니 걱정하지 말고 살자. 아멘입니까? 여러분, 걱정이 생긴 이유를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요한일서 2장 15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왜 걱정이 생깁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세상 것과 비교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십시오. 사울 왕이 다윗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란 그 소리에 자신을 비교하자 여러분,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교하면 시험 들지만 은혜로 살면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비교하면 시험 들고 은혜로 살면 승리한다. 우리는 이 세상을 은혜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소피아 로렌이란 세계적인 배우가 있습니다. 그가 뭐라고 고백했는가 하면은 많은 상을 받았습니다. 나는 멋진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내 삶은 채워지지 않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채워지지 않는 공간 누가 채울 수 있습니까? 자식, 부모, 형제, 남편, 아내 아무도 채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 채울 수 있습니까? 주님만이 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공간은 어떠한 공간입니까? 걱정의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무엇인가 부족함을 느끼는 그 공간인데 바로 주님이 찾아오시면 그 공간이 채워진 줄로 믿습니다. 이 공간을 채울 수 있는 비결을 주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 달 어떠한 계절이 되어야 됩니까? 끝까지 주님을 믿는 그러한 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걱정이란 것을 보면요, 이것을 100%로 이야기했을 때요, 40%는 일어나지 않는 일이라는 거예요. 내가 막 걱정하잖아요. 근데 40%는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걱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30%는요, 이미 일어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걱정해도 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70%는요, 걱정해도 안 될 일, 걱정해도 아무 필요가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22%는요, 별로 걱정 안 해도 될 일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별로 걱정 안 해도 될 일. 오늘 지나고 나서 내일이 되면요, 다 해결될 일이 바로 22%라는, 한마디로 말하면 91%는요, 전혀 걱정 안 해도 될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4%는요, 내가 걱정한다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밤잠을 설치고 걱정해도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자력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4%만 내가 걱정할 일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100가지 문제 중에 내가 걱정할 일은 딱 4가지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100가지를 더 걱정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걱정하지 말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걱정도 팔자라는 말이 있어요. 안 해도 해야 할 걱정을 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축복도 팔자가 되자. 다 축복도 팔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 인사합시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축복도 팔자가 되십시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요, 부정적인 마음을 갖지 말자는 것입니다. 가만 보면요, 이 삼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인삼, 홍삼, 산삼, 삼득이, 삼돌이, 삼순이. 이 세 사람의 대명사는 무엇입니까? 긍정의 대명사예요. 삼돌이, 삼순이, 삼손요, 바로 긍정의 대명사라는 것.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안에서 긍정의 대명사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번에 큰 역할을 하는 손흥민 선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리그에서도 득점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는요, 럭비공 선수라는 것입니다. 공을 잡으면요, 대부분 방향이 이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 방향을 정 다른 방향으로 튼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다고 다른 선수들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럭비공 아닙니까? 어디에서 어떠한 문제가 생길 줄 몰라요. 그런데요, 이 손흥민 선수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 늘 긍정적이라는 거예요. 늘 호날두와 대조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 호날두라는 세계적인 선수는 어떤 작은 일에도 늘 불평을 하는데요, 이 우리나라 손흥민 선수는요, 어떠한 불평할 일이 생겨도 별로 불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 감독들이 아주 좋아하고 외국 선수들이 아주 좋아하는 선수 중에 하나가 이 손흥민이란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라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부정적인 마음을 갖지 말고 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4장 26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여러분, 분을 내어도라는 이 말 안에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하면 분이 근처에 오지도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분이 근처에 오면요, 내가 반드시 나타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분을 내지 말라는 것은 내가 부정적인 그러한 마음을 갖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을 내면서 아, 나는 잘 되고 있다, 아, 나에게 좋은 일이 일어 넘쳐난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마음은요, 바로 분을 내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내가 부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은 내가 지금 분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부정적인 마음이 여러분에게 오지 않도록 잘 여러분의 마음을 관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보십시오. 자기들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나는 메뚜기라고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부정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자기들은 메뚜기고 아말렉 족속은 거인으로 표현합니까? 왜 애굽은 거인으로 표현합니까? 다 부정적인 마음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잘 믿음으로 말미암아 메뚜기가 아니라 다 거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흔히 쓴 빗 가운데 도깨비 빗이 있어요. 도깨비 빗 뭔지 알죠? 오늘 왜 이렇게 자막, 이게 도깨비 빗이에요. 여러분 머리를 아무리 빠글빠글 볶아도요, 이 도깨비 빗으로 머리를 다 빗으면요 다 빗어져요. 인생 살면서요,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복잡한 일이 있습니까? 이번 한 해를 살면서도 우리가 생각지도 않는 많은 크고 작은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다 씻어내기 위해서, 빗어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깨비 빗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 도깨비 빗이 무엇입니까? 말씀의 빛이요, 믿음의 빛이요, 찬양의 빛이요, 은혜의 빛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으로 우리 인생을 잘 빗어내면 모든 악한 부정적인 것이 다 떠나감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부르는 그 캐롤송 가운데요, 노엘 노엘, 여기까지 합니다. 근데 이 노엘이란 뜻이 무엇인가 하면 now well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 now well은 무엇인가 하면 이제는 다 잘 될 거야, 이제는 다 잘 될 거야. 우리 한번 찬양 한번 할까요? 노엘 노엘. 이 처음 어떻게 시작하죠? 저들밖에 한번 봅시다. 시작. 아니, 다음에 합시다. 다음에, 다음. 노엘 노엘. 따라서 합시다. Now well, now well. 나는 이제 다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내가 이 악보가 있으면 했을 건데 악보를 준비를 못했어요. 자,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 삶, 생활, 가정, 자녀, 여러분 손이 되는 것이 더 now well, now well 될 것이니 걱정하지 말고 부정적인 마음 갖지 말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불안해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불안해하지 말자.
우리 이사야서 43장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여기 나오는 물, 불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세상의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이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생 살아갈 때 왜 우리는 불안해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 어려운 불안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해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반드시 모든 것을 다 좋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요, 대만에서 중국어 연수를 하고 있을 때요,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어떻게 내가 선교사님 두 분과 함께 같이 있었는데요, 우리 집을 왔어요. 막 무서워서 왔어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자매가요, 호텔에 근무했는데 대만 남자가 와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런데 결혼해서 보니까 집이 엄청나게 커요. 뭐 차, 벤츠, BMW도 몇 대나 있어요. 그런데요, 와서 불안해서 못 살겠다는 거예요. 집 곳곳에요, 야구 방망이가 있고요, 심지어는 차 안에도요, 야구 방망이가 있다는 거예요. 이 남편이란 사람이요, 늘 불안해한다는 거예요. 돈이 많으니까요, 언제 어떠한 일이 일어날 줄 모르니까 집에도 야구 방망이를 놓고 차에도 야구 방망이를 놓고 다닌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야구 방망이를 놓고 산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보호해 줍니까? 그것이 나의 불안을 다 씻어줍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야 인생의 불안이 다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믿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임을 기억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런 마음이 편하면요, 이 물을 마실 때도요, 벌컥 벌컥 잘 마십니다. 그런데 마음이 불안하면요, 이 물을 마실 때도요, 마음이 심령이 벌렁벌렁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벌컥 벌컥하며 살겠습니까? 벌렁벌렁하며 살겠습니까? 예수 안에서 다 편하게 물을 마실 때도 벌컥 벌컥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근심은 마귀가 주는 것이지만 평안은 예수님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14장 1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근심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원뜻은 불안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내가 근심하면 그것이 변해서 반드시 불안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부정적인 마음도 갖지 말고 걱정하지도 말고 불안해하지도 말고 하나님을 잘 믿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정말로 불안해하는 사람 보십시오. 소화만 안 돼도요, 내가 혹시 위암에 걸리지 않았나, 내가 기침만 해도 내가 폐암에 걸리지 아니했나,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편안한 사람은요, 기침을 해도 소화가 안 돼도 간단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은 전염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행복하면요, 그 행복할 것이요 전염이 된대, 내가 행복하면 내 옆에 사람도 행복할 가능성이 15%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사람은 10%가 행복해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 옆에 사람은 4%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옆에 사람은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불안해하면요, 내 옆에 사람도 불안해할 가능성이 15%라는 거예요. 내가 불안해하면요, 그 옆에 사람도 불안해할 가능성이 10%라는 거예요. 내가 불안해하면요, 그 옆에 사람도 4% 불안한 감을 갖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솔직하게요, 가정에서 부부싸움 해보십시오. 아무 말 않고 있어요. 그래도 자식들이 다 느껴요, 안 느껴요? 다 알아요. 왜요? 그 불안이요, 다 옆으로 전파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반대로 내가 행복하면요, 그 행복이요 다 전파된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강대상에 설교할 때요, 부정적인 거, 성경의 율법적인 것만 전해보십시오. 그럼 여러분 자세가 다 굳어져요. 그런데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한 걸 선포하면요, 내 마음이요, 여러분의 자세도 그런 자세로 활짝 열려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불안해하지 말고 주님 앞에 감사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새들은 날면서 절대로 뒤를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새들이 날면서 뒤를 보는 거 보셨습니까? 절대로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뒤를 보는 새는 반드시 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12월 달 한 달을 잘 살아야 됩니다. 올해를 잘 마무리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난 11월 달까지 안 좋았던 거, 불안했던 거, 걱정했던 거, 부정적인 거 절대로 돌아보지 마시고 12월 달에 하나님이 가장 좋게 하실 것을 믿고 사셨을 때 좋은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축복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자 세례 요한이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이야기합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나타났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언자가 나타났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소문을 들은 헤롯 왕이 불안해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한가 하면, 내가 목배인 요한이 살아났다고 하면서 불안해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인들 불안해하면 그 왕의 자리가 왕의 자리겠습니까? 가시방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좀 부족해도, 좀 없어도, 좀 모자라도 내 마음에 불안이 없고 내 마음이 평안하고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그곳이 바로 축복의 동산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절대로 걱정하지 말고, 부정적인 마음을 갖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하나님이 12월 달에 반드시 좋게 하실 것을 믿고 잘 한 해를 마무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